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생명 주시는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 상처 입은 영혼을 싸매시고 고치시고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세계 만민들과 화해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 믿음이 약한 자를 받아내는 성도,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Romans chapter fourteen verse one. Accept him. Accept him whose faith is weak. 예, 그 믿음이 약한 사람을 받아내십시오. 예, 성경에서는 강한 자가 그 약한 자의 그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의 약점을 담당하고 그, 그 약함을 받아주지 아니하면 연합이 안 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강한 자가 약한 그런 성도의 약점을 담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힘이 있어야 받아주는 것입니다. 지식이 있어야 되고 말씀이 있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에 초점을 맞춰야만이 이 약한 사람들을 받아내므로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사람을 받아내라는 겁니다. Without passing judgment on disputable matter. 예, 어떤 논쟁할 수 있는 문제로 넘어감이 없이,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어떤 믿음이 약한 사람과 논쟁하게 된다는 겁니다. 논쟁함이 없이 그 사람을 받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이 신앙생활에는 어떤 기초적인 기본적인 것이 있는데 이런 것을 우리가 아, 아주 중요한 것이 있고 부차적인 조금 유동적인 그러한 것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실행에 있어서. 그래서 절대적인 가치가 있고 중요한 것, 근본적인 것, 절대적인 것, 이러한 것을 양보하면 안 되고 그러한 진리는 명백하기 때문에 논쟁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부차적인 것은 모호하기 때문에 논쟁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걸 피해, 피해야 된다 이겁니다. 예, 세상에도 중요한 것이 있고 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있고 그 차선으로 할 수 있는 게 있는 것입니다. 우선순위에 둬야 할 것을 뒤에 두고 차선책을 앞장 세우다 보면 이게 엉망이 돼가지고 일 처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적이고 절대적 가치를 지닌 것을 자주 변경하면 안 되고 부차, 부차적인 것은 예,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어떤 사업을 하는 분들도 어떤 중요한 원칙을 가지고 사업을 하시고 뭘 운영하는 거예요. 예, 공직자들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중요한 그러한 헌법이라든가 아, 이러한 것은 쉽게 한번 정해놨기 때문에 쉽게 바꿀 수가 없어요. 국회의원들이 있다고 해서 그런 헌법이라든가 중요한 가치를 바꾸려면 국회의원 삼분의 이가 동의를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어떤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중요한 것이 있고 덜 중요한 것이 있는데 덜 중요한 것 가지고 논쟁하고 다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오늘 하나님의 교회 안에도 중심 노선이 있고 부차적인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다툼과 분쟁이 있는 것은 거의 절대적인 것보다는 부차적인 것에 있어 차이점을 극복하지 못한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개신교만 해도 얼마나 많은 분파가 있습니까? 뭐 손에 꼽아보면은 장로교, 감리교, 오순절교, 성결교, 뭐 또 침례교, 또 뭐 그 구세군 등등 해서 또 루터파, 루터교, 또 저쪽에 성공회 등등 해서 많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장로교만 해도 기독교 장로회, 예수교 장로회, 또 거기에서 또 많은 무슨 파가 많이 나왔는데 이러한 것은 절대적인 진리의 문제보다도 예, 또 약간 다룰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예, 논쟁하다가 싸움하다가 교파로 많이 분쟁이 되는 거예요. 그러한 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말하면 예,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교회의 하나됨, 한 몸을 이룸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음식 문제나 은사 문제나 세례의 방식 등과 같은 것은 차이점을 인정하면 더 쉽게 연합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교파가 많이 나누어지면서 도리어 교회가 부흥하기도 하고 개척을 해서 또 자기 교파, 교단의 어떤 그런 것을 내세우면서 많은 일들이 이루어졌어요. 그것도 또 절대적으로 잘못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어떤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좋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 십사 장에서 다시 한번 이 연합을 강조하는 차원에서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왜 이렇게 분열이 오느냐? 왜 분열이 오느냐? 마귀는, 마귀는 하나님과 사람을 이간질하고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합니다. 마귀라고 하는 존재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예, 분리시킵니다. 또 하나님의 우리를 참소해서 우리 사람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참소해서 하나님께 고발합니다. 그 정도로 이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과 사람을 이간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는 성도 성도 간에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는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뿐이고 파괴적인 존재고 처음부터 이 이간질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을 이간질하고 창세기에 보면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을 해가지고 자기 형제를 죽이는 일이 나오고요. 많은 부-, 좋지 않는 일들이 그 가정 안에서 발생을 합니다. 왜 그렇겠어요?
우리 사람 안에 갈등을 부추기고 미움을 주고 증오를 줘가지고 서로 미워하게 하는 거예요. 싸우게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과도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과 복을 사람이 받았는데도 사람에게 늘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고 하나님을 불신하도록 우리를 그러한 길로 유혹을 하는 겁니다. 그처럼 이 세상에 이러한 문제가 많은 것은 사람, 하나님과 사람을 이간질하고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하는 마귀가 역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대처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키워야 됩니다. 말씀을 알아야 되고 성령을 따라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자 보면 Romans chapter fourteen verse two. One man's faith allow, allows him to eat. 어떤 사람의 믿음은 그에게 허락되었다는 겁니다. To eat everything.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도록 어떤 사람의 믿음은 허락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어떤 음식을 먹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참고로 바울 사도가 그 사역을 했던 그 이방 세계 안에서는 많은 신전이 있었고 시장에 나왔던 고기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이미 우상에게 그 절을 하고 드렸던 우상의 제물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잘 모르는 거예요. 시장에 나와서 그걸 샀기 때문에 그것이 우상의 제물인지 그냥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지지 않는 것이 나와 있는지 잘 몰랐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걸 먹을 수가 있었고 어떤 사람은 아, 이거는 어디서 나온 것처럼 보여지니까 안 먹어야 된다. 왜? 그때 당시에 그리스도의 몸에 성찬이라고 하는 이 문제가 중요했기 때문에 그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러한 것에 대해서 예민하게 예, 반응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우리나라 이러한 곳은 이제 그렇게 신전에서 뭐 제사 드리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제사 음식이라 그래봐야 자기 가족들 가운데 누구 조상들한테 제사 드린 그런 건데 다 아는 거죠. 그러니까 안, 먹, 안 먹지요. 믿는 성도들이 그런 우상의 제물 먹습니까? 안 먹지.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잘 모르고 그게 어디에서 나온 건지를 몰랐기 때문에 먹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걸 예, 못, 못 먹었다는 거예요. 예. But another man, 다른 사람은 whose faith is weak, 어떤 그 믿음이 약한 그 어떤 다른 사람은 예, eats only vegetables. 예, 그 채소만 오직 먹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수 있었고 어떤 사람은 채소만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여기에서 이러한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자, 또 다시 한번 여기 성경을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장념치 말게 하려 함이라. 예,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예, 이렇게 신화라든가 뭐 족보 얘기라든가 이런 거는 잘 모를 수 있는 건데 이러한 걸 가지고 논쟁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 역시 이러한 음식의 문제에 있어서도 이거를 논쟁으로 비화시키고 확장하고 다투고 싸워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밝혀주는 겁니다. 예, 이것은 자기 양심에 따라서 먹을 수도 있고 그게 자기가 우상의 제물인지 확인을 안 했어요. 시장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다가 그걸 먹었어요. 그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또 믿음이 약한 사람은 야, 저기 안에 우상의 제물이 예? 있을 수 있지 않느냐. 이건 안 먹어야 돼. 그래서 그 사람들은 예, 이런 채소만 먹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차이점이 있지만 그런 것을 가지고 서로를 비난하고 또 나는 옳고 이런 쪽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나 또 디도서 삼 장 구 절에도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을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 헛된 것이니라. 예, 율법에 대해서도 논하기 시작하면은 한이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약의 율법을 우리가 지켜야 되느냐 지키지 아니해야 되느냐 만 논쟁을 하기 시작하면은 끝이 없는 거예요. 이, 이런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는 초대교회에서도 그러한 율법이라든가 이런 많은 부분에서는 예, 그 다 그냥 이방인들 복음 전할 때에는 그, 그런 것은 어렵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국한이 될 수 있으나 이방인들은 그 목매어 죽인 것, 피 흘린 것 그런 거는 먹지 말고 우상의 제물 먹지 말 것 이런 거를 결의하고 그 외에는 뭐 유대인들이 지켰던 뭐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그걸 꼭 지켜야 되, 되느냐 그거를 자유롭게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성경 구약에 나타나 있는 율법의 그러한 것에 너무 얽매여서는 안 된다는 그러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그분의 그 성령님이 임재하심, 이러한 중요한 것들은 결코 양보하거나 변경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사람이 되어서 오신 그러한 것들을 우리들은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러한 거는 뒷전에 둬서는 안 되죠. 그러나 우리가 음식을 우상의 제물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 또 세례를 어떠한 방식으로 해야 되느냐, 또 그 방언을 받아야 구원을 받았느냐, 이런 거는 참 논쟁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방언 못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구원이 없다고 말할 정도로, 그러면 그 방언이 진짜 방언인지 또 따지게 되고 복잡해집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중심 노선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믿는 성도들에게 각양 은사를 주셨는데 이 모양 저 모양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절대적인 논쟁의 어떤 그런 그 논쟁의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계속 싸우면 안 된다 이거, 헛된 것이라 이거, 무익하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Romans chapter fourteen verse three, The man, the man 누구냐 하면은 who eat everything, 그 모든 것을 먹는 그 사람은 must not look down on him, 그 멸시해서는 안 되는 look down 아래로, 아 저거 저렇게, 예? 그렇게 하면서 그 모든 것을 먹는 사람은 누구냐, 그 who does not, 그렇게 하지 못한 사람을 그렇게 하지 못한 사람을 look down 멸시하거나 아래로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지금 믿음 없어가지고 저게, 예? 그러면서 비난하고 공격하면 예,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들을 괴롭히는 결과죠. 그러니까 지금도 교회 안에서 절대적인 진리가 아닌데 어떠한 문제가 있어 교회 운영하는데 그거는 각자 의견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계속 논쟁의 테이블에 계속 올려. 그리고 싸워. 그리고 누가 옳으냐가 계속 나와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게 아니라 사람의 똑똑, 사람의 자랑, 사람의 그 탁월함. 그래가지고 이게 먹으려 그런 거지. 그래가지고 그 관철을 시켰으면 그게 잘 됩니까? 이미 그리스도의 몸에 그 하나됨을 원칙을 깨뜨리고 계속 싸우니까 안 좋은 거죠.
그러한 것은 물론 교회도 지금은 시스템이 다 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잘 움직여야지요. 주먹, 주국, 주먹구구식으로 뭐 은혜스럽게 한다. 그런 건 안 되지. 사실은 아, 뭐 돈 문제라든가 이런 쓰임새 문제 정확하게 해야지요. 공개적으로. 그런데 그 외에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 부차적인 거 실행할 때. 그런 것은 너무 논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and the man who does not eat everything, 모든 것을 먹, 먹지 못하는 그 사람은 must not condemn the man. 예, 그 사람을 정죄해서는 안 된다 이게요. 그 다 먹는 그 사람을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한 사람들은 아주 엄격한 율법주의적인 그런 성격이 강해요. 그래서 자기는 경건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막 판단하게 돼. 사실은 자기가 <laughs> 믿음이 부족하면서도. 예, 여기에 말씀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을 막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왜냐하면은 for God has accepted him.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당신이 판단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자기 양심에 거리낌이 없이 그러한 음식 문제 가지고 그 음식 문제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내 자신이 그거를 내 양심에 거리낌이 없이 그거 누가 그 우상 제물인지 알지도 못하고 지금 사다가 먹은 거예요. 믿음, 믿음으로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고 그런 거를 논쟁해 가지고 그거를 잘못됐다 막 이렇게 이제 세게 나가면 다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 이쪽에도 보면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 예. 그러나 이 지식은 사람마다 가지지 못하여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러니까 이 우상의 제물을 알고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우상의, 우상 앞에 드렸던 제물이 있는데 그것을 알고 먹으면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거 알면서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식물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아니하여도 부족함이 없고 먹어도 풍족함이 없으리라. 그래서 식물 가지고 이렇게 뭘 먹는 것 가지고 너무 이거를 그 중요하게 그렇게 예, 따지고 논쟁하고 이런 것은 좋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이 식물의 문제뿐만 아니고 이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부차적인 것을 가지고 절대적인 그러한 것처럼 논쟁을 하게 되면 문제가 발생해서 그 약한 성도를 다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즉 너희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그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믿음 없는 사람들 앞에서 거침없이 이거는 믿어도 괜찮아. 예? 아니 먹어도 괜찮아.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야. 그러면서 그 약한 사람들 앞에서 그냥 담대하게 먹, 먹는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그런 너의 자유함이 약한 자들에게 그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무 그렇게 네 믿음이 그걸 허용했다 그래서 그대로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고린도전서 팔 장 십 절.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어찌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게 되지 않겠느냐. 이 사람은 진짜 믿음이 있어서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므로 도리어 그 우상이 있는 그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뜻을 복음을 전해서 나타내려고 하는데, 이러한 걸 보게 되면은 이 믿음이 약한 사람은 그러한 깊은 어떤 뜻이 없이 그냥 먹어도 되는 모양이다 하고 그냥 뿌린다. 자기는 사실 믿을 만한 먹을 만한 믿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 그러면서 나중에 그 사람은 아우, 내가 이거 먹지 않아야 될 걸 먹었구나 하면서 괴로워하겠죠. 예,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그러니까 이 약한 성도가 어떤 어려움을 겪는 거예요, 진짜. 예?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믿음이 있다 그래서 막 건방지게, 예? 나는 괜찮아 그러면서 그런 거를 막 주장하고 그렇게 힘쓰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거라 이거예요. 왜? 약한 자들이 상처를 받기 때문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결론적으로 이러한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식물이 내 형제로 실족케 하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지 않게 하리라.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지극히 작은 자의 작은 자 한 사람을 실족시키면 목에 연자 맷돌을 메고 저 바다에 가서 빠져 죽어라. 그것이 더 낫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정도로 사람을 실족시키거나 사람을 예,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러한 일들을, 이런 말씀을 하나의 그냥 음식 문제로만 보지 말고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할 때 될 수만 있으면 평화해야 돼. 모든 사람과 더불어. 나하고 견해가 틀린 사람, 성격이 틀린 사람, 관점이 틀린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을 또 안 안 맞으면은 나중에 가서 야, 저 사람 문제 있다, 틀렸다 막 뒷담화 한다 이거지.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기뻐하시겠어요? 예? 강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허물과 약점을 걸머져야 되는데 그 사람을 넘어가야지. 예. 그리고 그렇게 하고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약해서 그렇구나. 그리고 그걸 막 동네 방네 떠벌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런 절대적인 진리가 아닌 것 가지고 논쟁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지. 예. 예, Romans chapter fourteen verse four. Who are you? 네가 누구냐? To judge someone else's servants. 예, 그런 다른 어떤 그 분의 종을 심판하는 너는 누구냐 이거야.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종이라 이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거야. 늘 그러니까 우리들은 재판관의 자리에 서서는 안 돼요. 그 많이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도 그 약한 사람을 멸시하고 판단할 수가 있고요. 또 그 믿음이 약한 사람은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야 하면서 판단할 수도 있고요. 자칫 잘못하면은 다 판단하는 사람이 돼. 논쟁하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은 자기가 보는 관점이 옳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양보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논쟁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자, 논쟁으로 들어가는 것은 어디로 가는 거냐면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 열매를 따먹은 사람은 선한 것과 아는 것을 하나님처럼 전문가가 되었기 때문에 늘 논쟁을 잘하는 존재가 사람이에요. 그리고 선과 악을 잘 알기 때문에 법을 제정하고 이 세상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예, 옛사람이 움직이고 우리의 flesh 안에 죄가 움직여가지고 결국은 사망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 배후에는 반드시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하고 사람과 사람만 이간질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발전하면 그 믿음이 약한 성도가 그리스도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예?
저 사람을 보고, 강한 사람을 보고 지금까지 따라왔는데 그 강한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잘못, 자기가 볼 때 잘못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때문에 우리 주님까지도 이렇게 예, 떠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믿음이 강한 사람이 제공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안 되는 거지. 근데 이러한 이, 이 옳고 그름의 논쟁의 문제에 뭐가 있다고요? 우리 old self, old man, 옛사람 이런 것이 역사하는 거예요. 왜 거기에서는 늘 옳고 그름의 문제가 나오는데 잘한다. 거기는 논쟁이 아주 치열합니다. 그러나 생명이 없습니다. 거기는 죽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을 따라 행하고 이 생명나무 대신 우리 예수님께 나아가면 거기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빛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화해가 있습니다. 용서가 있습니다. 긍휼이 있어요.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거예요. 내 입장만을 막 주장하면서 싸우지를 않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주님처럼 그냥 그 사람들이 몰라줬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 우리들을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 주님의 가치관, 주님의 정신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과 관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to his own master, 그, 그 자신의 그 주인에게 이, 예, he stands or falls. 그가 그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그, 그 주인에게 있다 이게 그의 주인, 그 사람의 주인. 그러니까 하나님께 달렸다는 거예요. 그의 서고 넘어짐이 하나님께 달려 있는데 네가 좀 안다고 해서 네가 그 사람 콩나라 판나라 너무 그 판단하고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And he will stand. 예. 그 stand. 그가 will stand 할 것이다. For the Lord is able to make him stand. 예. 왜냐하면 그 주님, 주님께서 어? 그 사람을 서게 만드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온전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초창기에 우리 예수님 믿고 어떤 분에 대해서 제가 반감을 가지고 제 관점에 아무리 봐도 틀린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게 틀려서 내가 볼 때는. 그런데 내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데 바로 이 말씀이 그, 그 주님의 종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그러면서 이 말씀이 저에게 너무 강하게 와가지고 딱 거기서 아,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자기가 관계하시는구나, 이런 거를 제가 깊이 인식하게 됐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이러한 말씀도 드립니다. 어떤 목사님이 자기가 교회 출석하는데 목사님하고 잘 안 맞아. 자기가 이사를 왔는데 그런데 아무리 봐도 잘 안 맞아. 분명히 진리를 전하기는 전하는데 안 맞아. 그래서 늘 저 사람이 잘못됐다 이런 것을 판단하게 돼. 그러면은 그 사람과 다투고 싸우고 막 모함하고 싸우지 말고 그냥 자기가 그냥 떠나면 된다 이게 제 말은. 교회 여러 군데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내가 정당하고 내가 올바르고 내가 하나님 편에 있다, 이걸 누가 확신할 수 있느냐 이거지. 여기 말씀에 보면은 그 주님, 그 주님, 그 주인의 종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그 주인은 누구예요? 우리 주님이시지. 그 주님, 주님의 종들, 주님의 사람들을 판단하는 너는 누구냐? 그러면 우리들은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을 판단할 때 조심해야 된다 이겁니다. 내가 다 아는 것처럼 설치고 나대면 안 돼, 진짜. <laughs> 솔직히 막 이렇게 자기가 뭐 자기가 주인이요. 물론 꽤 오랫동안 그 신앙생활 하시고 꽤 터줏대감처럼 개척할 때부터 같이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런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이 그런데 더 겸손해야 된다 이거요. 더 자기의 인간의 어떤 의를 가지고 막 모든 걸 자기 힘대로 막 밀어붙이고 이러면 안 된다 이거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지금까지 모두 봉사하고 헌신한 게 예수님 이름으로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그 방향으로 가야지. 내가 모든 내가 옳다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지나치게 나가다 보면 그 주님의 몸된 교회를 훼손하는 그런 문제를 가져오면 얼마나 내게 큰 화가 임하겠어요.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 자신과 그의 몸된 교회를 아주 관심하는 거예요. 교회를. 우리가 주님께 뭐 해봐야 주님 우리만 크게 낭패를 당하지 주님은 훼손당해요? 안 당하지. 그런데 주님의 교회에 타격을 주면은 주님의 교회는 이 땅에 있기 때문에 타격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하면은 우리한테 좋은 일이 안 생깁니다. 그러니까 될 수만 있으면은 이런 견해 차이가 있고 이러한 부차적인 문제라면 서로 양보하고 한 발 물러서고 다툼을 끝내고 그러면서 하나 하나 되게 하고 그 도리 약한 사람을 배려하고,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약한 사람을 배려하고. 예. Romans chapter fourteen verse five. One man consider uh, one day more sacred than another. 예, sacred. 예, 어떤 어떤 사람은 어떤 날을 더 어떤 다른 날보다 더 거룩하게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날을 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어떤 날을 중히 여기는 건 유대인들은 특별히 날에 대한 그런 것이 있고 그들은 이 이스라엘 출애굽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날을 중요하게 여기라는 그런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것에 대한 중요성을 가졌습니다. 이제 another man, 다른 사람은 consider every day alike. 어떤 사람은 이 사람아 그리스도 안에서 이 모든 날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날이고 같아. 그러면서 모든 날을 똑같이 여기는, 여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날을 중히 여기는 사람, 날을 다 예, 똑같다. 이제는 다 주님이 주신 은혜의 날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each one should be fully convinced his own mind. 예, 바울 사도는 각자가 그 자기 자신의 생각 안에서 확신을 가져라. 그렇게 한 것이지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월삭이나 무슨 안식일이나 여러 가지 모든 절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유대인들의 절기를 그 이방인들에게도 아, 중요하다. 이거는 반드시 해야 돼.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이것은 유대인들이 하는 것이고 이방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으로 이래 된 거지. 또 이러한 구약에 있는 유대인들이 지켜왔던 날과 절기라든가 이런 것을 막 우리가 지켜야 되느냐, 괜찮은 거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는 거야. 각자에게 이러한 것은 주어진 거지 절대적인 것은 아니라는 그런 말씀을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Romans chapter fourteen verse six. He who regards one day as special does so to the Lord. 예, 어, 어, 그는 어, 어떤 날을 특별한 것으로서 여기는 그 사람은 주님께 대해서 그렇게 한다. 주님께. He who, he who eats meat, 고기를 먹는 사람도 to the Lord, 주님을 위해서 먹는다 이게. Eats to the Lord. 예, 주님 그 음식을 그렇게 먹는 것도 주님을 위해서 먹고, 예, for he give thanks to God. 그가 또 하나님께 감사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예.
He gives thanks to God. And he who abstains. 예, 또 그가 이렇게 좀 금, 금욕하는 사람, 안 먹는 사람, 좀 금하는 사람도 does so to the Lord. 주님 때문에 주님께 그렇게 주님을 생각함으로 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give thanks to the God. 그래서 먹지 않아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먹는 사람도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의의 병기로 쓰여지, 쓰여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음식 먹는 문제 가지고 너무 논쟁하고 치우치면 안 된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초대교회 때에는 아주 중요한 문제로서 어, 이게 논의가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이러한 것을 제시한 겁니다. 지금 오늘날에 우리 성도들에게도 중심 노선이 있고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그런 절대적인 가치를 지닌 진리가 있어요. 그러한 진리는 결코 양보하거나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 예수님의 주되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과 삼 일 후에 부활하심, 그리고 우리 믿는 자 안에 생명 주는 영으로 그리스도의 영이 다 내주하심 등등 이러한 중요한 원리, 하나님의 역사는 부정하면 안 되고요. 절대 타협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이 하나님이신데, 예, 사람으로 성육신 하셨다, 사람이 되셨다. 이것도 타협할 수 없는 진리예요. 그런데 그 외에 뭐 세례를 어떻게 주느냐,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또 고기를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어떤 날을 지켜야 되느냐 안 지켜야 되느냐, 어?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할례를 안 받아야 되느냐, 이런 것은 그렇게 근본적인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경에서는 너희가 그리스도의 할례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다가 할례하는 것이고 우리 영이 새로워지는 것이고 그런 거지, 꼭 내 몸에다가 유대인들처럼 다시 할례를 해야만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런 건 아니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 다른 성경에서도 밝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볼 때 우리들은 믿음이 약한 자를 받아내는 성도가 돼야 되겠습니다. 우리 자신이 그렇게 되려면 먼저 주님과 연합해야 됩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우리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될 때 다른 믿음이 약한 성도들을 받아주고 배려하고 그들을 말씀으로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것을 어떤 부차적인 문제를 논쟁의 테이블로 끌어올라가면 결코 마귀가 반드시 역사한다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해서 옳고 그름의 문제로 끌어들여서 결국 사람의 flesh 안에 있는 죄가 움직이고 거기서 선과 악이 나오고 선이 움직이긴 하는데 악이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생명의 길로 못 가고 죽음의 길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믿는 성도들이 이러한 것이 반드시 흑암의 권세가 개입해서 하나님과 사람을 이간질하고 사람과 사람을 이간질하는 배후에는 마귀가 있다. 그런데 반드시 옳고 그름의 문제에 논쟁이, 논쟁에 들어가면 그러한 문제가 발생하므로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이 논쟁에서 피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자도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이고, 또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님을 위해서, 다른 나를 다 좋은 중요한 날로 여기는 자들도 주님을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나 죽으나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여러분의 가정가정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하심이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